어느 부모인들 자식에 대한 걱정을 놓을 수 있겠는가. 밤늦게 들어오는 소리에 잠이 깨고 전화벨이 울리면 괜히 가슴이 철렁 내려앉는다. 자식이 잘 먹고 있는지, 건강은 어떤지, 직장에서 고생은 하지 않는지 궁금한 마음이 굴뚝 같아도 차마 물어보지 못한다. 혹여 잔소리로 들릴까봐, 혹여 귀찮아할까 봐서다. 그런데 참으로 신기한 일이 있다. 부모가 자식 걱정을 내려놓고 조용히 물러서면 자식이 먼저 찾아오기 시작한다는 것이다. 이는 단순한 우연이 아니다. 그 깊은 이치 속에는 인간관계의 본질과 사랑의 참된 의미가 숨어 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걱정과 사랑을 구분하는 지혜다. 우리는 흔히 자식을 걱정하는 마음을 부모의 사랑이라고 여긴다. 하지만 깊이 들여다보면 걱정은 사랑이 아니라 집착에 가까운 것임을 알 수 있다. 집착은 상대방을 내 마음대로 하려는 욕망에서 나온다. 어느 큰 스님이 말씀하시기를 진정한 사랑은 상대방의 행복을 위해 내가 무엇을 할 수 있는가를 묻는 것이지 상대방이 내 뜻대로 해주기를 바라는 것이 아니라고 하셨다. 걱정한다는 것은 자식이 내가 원하는 대로 살아주기를 바라는 마음이다. 내가 생각하는 안전한 길로 가기를 원하고 내가 옳다고 여기는 선택을 하기를 바란다. 이런 마음은 자식에게 보이지 않는 압박이 된다. 자식들은 부모의 걱정 어린 시선을 느낀다. 그 시선 속에 담긴 기대와 불안을 온몸으로 받아들인다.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포장되어 있지만 실상은 내 말대로 해라, 내가 걱정하지 않게 살아라는 무언의 메시지를 받는 것이다. 이런 상황에서 자식들은 부모로부터 멀어질 수밖에 없다. 숨이 막히기 때문이다. 그런데 생각해보라. 자연 속의 새들을 보면 어미새는 새끼가 날개짓을 배울 때가 되면 과감히 둥지에서 밀어낸다. 새끼가 떨어질까봐 걱정하지 않는다. 오히려 날지 못하면 살아갈 수 없다는 것을 알기에 용기 있게 내보낸다. 그 순간 새끼는 비로소 자신의 날개를 발견한다. 인간도 마찬가지다.
부모가 걱정을 내려놓고 자식을 믿어주는 순간 자식은 비로소 자신의 힘으로 살아갈 수 있다는 자신감을 얻는다. 무엇보다 자식은 부모의 독립된 인격체가 아니다. 내가 낳았다고 해서 내 소유물이 될 수는 없다. 잠시 인연으로 만난 소중한 존재일 뿐이다. 마치 여인숙에서 하룻밤 만난 나그네들처럼 각자의 길을 가야 할 독립된 개체들이다. 이런 깨달음을 얻으면 자식에 대한 집착에서 벗어날 수 있다. 그리고 진정한 사랑이 무엇인지 알게 된다. 진정한 사랑은 놓아주는 것이다. 자식이 스스로 선택할 수 있는 자유를 주는 것이다. 실수할 권리도, 넘어질 권리도, 다시 일어설 권리도 모두 자식에게 돌려주는 것이다. 이렇게 놓아주는 순간 기묘한 일이 벌어진다. 자식이 부모에게 다가오기 시작하는 것이다. 왜 그럴까? 부모의 걱정이 사라지면 자식은 비로소 편안해진다. 더 이상 부모의 기대에 부응해야 한다는 압박감을 느끼지 않는다. 실망시킬까봐 두려워하지 않아도 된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부모에게 마음이 열린다. 억지로가 아니라 진심으로 안부를 묻고 싶어진다. 고민이 있을 때 조언을 구하고 싶어진다. 또한 부모가 걱정을 내려놓으면 자식은 부모를 한 인간으로 바라보게 된다. 걱정과 염려로 가득한 불안한 존재가 아니라 자신을 믿어주는 든든한 지지자로 여기게 된다. 이런 부모에게는 기대는 마음이 든다. 함께 있고 싶어진다. 대화하고 싶어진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걱정을 내려놓는다는 것이 무관심해지는 것과는 다르다는 점이다. 무관심은 사랑의 반대편에 있지만 걱정을 내려놓는 것은 더 깊은 사랑에서 나온다. 자식을 온전히 믿기 때문에 걱정하지 않는 것이다. 자식의 지혜와 능력을 신뢰하기 때문에 간섭하지 않는 것이다. 이런 마음가짐이 되려면 먼저 부모 자신이 마음을 비워야 한다. 자식에 대한 온갖 기대와 욕심, 불안과 두려움을 모두 내려놓아야 한다. 마음을 비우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다.
하지만 비우지 않고는 새로운 것이 들어올 수 없다. 자식과의 새로운 관계도 진정한 소통도 불가능하다. 어떻게 하면 걱정을 내려놓을 수 있을까? 무엇보다 자식도 부처님의 자녀라는 사실을 받아들여야 한다. 내가 잠시 돌보고 있을 뿐 진짜 주인은 따로 있다는 겸손한 마음을 가져야 한다. 또한 자식에게도 각자의 인생이 있고 각자의 숙제가 있다는 것을 인정해야 한다. 내가 대신 풀어줄 수 없는 과제들이 있다는 것을 받아들여야 한다. 그런데 참으로 놀라운 것은 부모가 이렇게 마음을 비우고 걱정을 내려놓으면 자식도 함께 성장한다는 사실이다. 부모의 믿음을 받은 자식은 더 이상 어린아이로 머물러 있지 않는다. 스스로 책임질 줄 아는 어른으로 자란다. 부모를 걱정시키지 않으려고 노력한다. 오히려 부모를 보살피려 한다. 이것이 바로 사랑의 순환이다. 부모가 진정한 사랑으로 자식을 놓아주면 자식도 진정한 사랑으로 부모에게 돌아온다. 강요당한 효도가 아니라 자발적인 사랑이 된다. 의무감이 아니라 감사한 마음에서 우러나는 정성이 된다. 그런데 이 모든 것의 시작은 부모 자신의 마음을 다스리는 것이다. 자식을 위한다면서 사실은 자신의 불안을 덜려고 하는 것은 아닌지 돌아봐야 한다. 자식이 잘 되기를 바란다면서 사실은 남들 앞에서 자랑하고 싶은 마음은 아닌지 성찰해야 한다. 이런 속마음을 정직하게 들여다보고 정화시켜야 한다. 또한 자식에 대한 걱정은 결국 죽음에 대한 두려움에서 나온다는 것도 알아야 한다. 자식이 다칠까봐, 실패할까봐, 불행해질까봐 걱정하는 것은 모두 영원히 함께할 수 없다는 불안감 때문이다. 하지만 이 세상에 영원한 것은 없다. 모든 만남에는 이별이 따른다. 이것이 인생의 이치다. 이 이치를 받아들이면 오히려 지금 이 순간이 더 소중해진다. 자식과 함께하는 지금 이 시간이 얼마나 귀한지 깨닫게 된다. 걱정과 염려로 이 귀한 시간을 낭비할 것이 아니라 감사와 기쁨으로 채워야 한다는 것을 안다.
어느 지혜로운 분이 말씀하시기를 걱정은 오늘의 평화를 훔치는 도둑이라고 하셨다. 아직 일어나지도 않은 일을 미리 걱정하느라 지금의 행복을 놓치는 것이다. 자식이 건강하고 평안한 지금 이 순간을 온전히 누리지 못하고 앞으로 생길지도 모르는 일들을 걱정하며 괴로워하는 것이다. 그렇다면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일은 무엇인가? 자식에게 전화를 걸어서 잘 지내고 있니? 건강해? 라고 묻는 대신 오늘 날씨가 참 좋구나. 내가 건강하게 잘 지내고 있어서 고맙다라고 말해보라. 걱정 어린 물음 대신 감사의 인사를 건네보라. 그러면 자식도 부담스러워하지 않고 기꺼이 대화에 응할 것이다. 또한 자식의 선택을 존중하는 연습을 해보라. 내가 보기에 조금 위험해 보이더라도, 내가 생각하는 최선의 길이 아니더라도 자식이 스스로 선택한 길이라면 믿고 지켜봐 주라. 그리고 응원의 메시지를 보내라. 내가 선택한 길이니까 분명 잘할 수 있을 거야 라고 말해주라. 무엇보다 자식이 실수를 했을 때도 다그치지 말라. 왜 그랬니? 라고 추궁하지 말고 괜찮다. 실수할 수 있어 라고 위로해주라. 그러면 자식은 부모를 피하지 않는다. 오히려 더 가까이 다가온다. 실수했을 때일수록 부모에게 의지하고 싶어 한다. 이렇게 걱정을 내려놓고 자식을 믿어주는 부모가 되려면 무엇보다 자신부터 평안해야 한다. 자신의 삶에 만족하고 자신만의 기쁨을 찾아야 한다. 자식에게만 의존하지 말고 자신만의 취미와 관심사를 가져야 한다. 그래야 자식에게 과도하게 집착하지 않는다. 또한 다른 부모들과 자식을 비교하지 말라. 남의 자식이 좋아 보여도 부러워하지 말고 내 자식이 부족해 보여도 실망하지 말라. 각자에게는 각자의 때가 있고 각자의 속도가 있다. 꽃도 종류에 따라 피는 시기가 다르듯 사람도 저마다 꽃 피울 때가 다르다. 그런데 가장 중요한 것은 부모 자신이 행복해야 한다는 것이다. 부모가 불행하면 자식도 부담스러워한다. 엄마가 나 때문에 희생하고 있구나. 아빠가 나 때문에 고생하고 있구나라는 생각에 자식도 괴로워한다.
반대로 부모가 행복하면 자식도 마음이 편하다. 부모의 행복한 모습을 보면 자식도 안심한다. 어느 분이 이런 말씀을 하셨다. 자식에게 줄 수 있는 가장 큰 선물은 행복한 부모의 모습이다. 자식을 위해 희생하는 불쌍한 부모가 아니라 자신의 삶을 충실히 살아가는 당당한 부모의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 진정한 교육이라는 뜻이다. 그렇다면 오늘부터 시작해보자. 자식 걱정은 하루 10분만 하기로 정하자. 그 시간이 지나면 다른 생각을 하자. 자신만의 즐거운 일을 찾아보자. 책을 읽거나 산책을 하거나 친구를 만나거나 새로운 취미를 시작해보자. 자식 이야기만 하지 말고 자신의 이야기도 해보자. 그리고 자식에게는 걱정 어린 잔소리 대신 사랑의 메시지를 보내자. 잘 먹어, 조심해라는 말 대신 내가 있어서 행복해, 너를 믿어라는 말을 해보자. 작은 변화처럼 보이지만 이런 말들이 관계를 완전히 바꾼다. 또한 자식의 소식을 자주 묻지 말자. 궁금해도 참자. 대신 자식이 먼저 연락하고 싶어질 만한 부모가 되자. 재미있는 이야기를 들려주고 따뜻한 위로를 건네고 든든한 지지를 보내주는 부모가 되자. 그러면 자식이 먼저 전화를 걸 것이다. 생각해보면 우리도 어렸을 때 그랬다. 부모가 잔소리할 때는 피하고 싶었지만 따뜻하게 품어줄 때는 가까이 가고 싶었다. 자식들도 마찬가지다. 압박받을 때는 멀어지지만 편안함을 느낄 때는 가까워진다. 어느 큰 스님이 말씀하시길 사랑한다는 것은 곧 주는 일이요, 나누는 일이라고 하셨다. 주면 줄수록, 나누면 나눌수록 넉넉하고 풍성해지는 마음이라고 하셨다. 자식에 대한 사랑도 마찬가지다. 움켜쥐고 있으려 할수록 빠져나가지만 너그럽게 내어줄수록 돌아온다. 무엇보다 자식도 각자의 인생을 살아가는 주인공이라는 것을 인정해야 한다. 부모는 조연일 뿐이다. 주인공이 빛날 수 있도록 뒤에서 조용히 지지해주는 역할이다. 무대 위로 나가서 주인공 노릇을 하려 해서는 안 된다. 그런데 참으로 신기한 것은 부모가 조연 역할에 만족하면 자식이 부모를 주인공으로 대접한다는 것이다. 간섭하지 않는 부모에게는 먼저 안부를 묻고 강요하지 않는 부모에게는 스스로 찾아온다. 이것이 바로 사랑의 역설이다.
어느 지혜로운 분이 이런 말씀을 하셨다. 버리고 비우는 일은 결코 소극적인 삶이 아니라 지혜로운 삶의 선택이다. 버리고 비우지 않고는 새 것이 들어설 수 없다. 자식에 대한 걱정과 집착을 버리고 비워야 진정한 사랑과 신뢰가 그 자리에 들어선다. 그리고 마침내 우리는 깨닫는다. 자식을 위한다면서 했던 모든 걱정들이 사실은 자식을 위한 것이 아니라 나를 위한 것이었다는 것을. 자식이 불안해서 걱정한 것이 아니라 내가 불안해서 걱정했다는 것을. 자식을 사랑해서가 아니라 자식을 잃을까봐 두려워서였다는 것을. 이런 깨달음을 얻으면 비로소 진정한 사랑이 시작된다. 조건 없는 사랑, 기대 없는 사랑, 대가를 바라지 않는 사랑이 가능해진다. 그리고 이런 사랑을 받은 자식은 반드시 돌아온다. 부모에게 달려와서 감사 인사를 한다. 엄마 아빠 덕분에 잘 자랄 수 있었어요 라고 말한다. 결국 걱정을 내려놓으면 자식이 먼저 달려오는 이유는 간단하다. 그때서야 비로소 부모와 자식 사이에 진정한 사랑이 흐르기 시작하기 때문이다. 억지로 만들어진 유대가 아니라 자연스럽게 우러나는 애정이 생기기 때문이다. 두려움에서 나온 집착이 아니라 신뢰에서 나온 사랑이 꽃피기 때문이다. 이것이 바로 어느 큰 스님이 말씀하신 무소유의 참된 의미다. 아무것도 갖지 않는 것이 아니라 불필요한 것을 갖지 않는 것이다. 자식에 대한 걱정과 집착은 불필요한 것이다. 오히려 관계를 해치는 것이다. 이것을 내려놓으면 진짜 소중한 것, 진정한 사랑을 얻게 된다. 그러니 오늘부터 자식 걱정을 조금씩 줄여보자. 하루에 한 번씩이라도 우리 아이는 잘할 수 있어라고 중얼거려보자. 자식을 믿는 연습을 해보자. 그리고 자신만의 기쁨을 찾아보자. 자식 이외의 것에서도 행복을 느껴보자. 그러면 어느 날 놀라운 일이 벌어질 것이다. 자식이 먼저 전화를 걸어올 것이다. 엄마, 보고 싶어요. 아빠, 안녕하세요 라고 말하며 찾아올 것이다. 그때 우리는 알게 될 것이다. 진정한 사랑이 무엇인지, 행복한 가족이 무엇인지를. 걱정을 내려놓는 것은 자식을 포기하는 것이 아니다. 오히려 자식을 더 깊이 사랑하는 것이다. 자식의 가능성을 믿고 자식의 지혜를 신뢰하고 자식의 선택을 존중하는 것이다.
그리고 그 결과로 우리는 가장 아름다운 선물을 받게 된다. 자식이 먼저 달려와서 안기는 따뜻한 포옹을 말이다.